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신용카드 부가통신업, 전자지급결제대행서비스, 중소기업투자. 한국정보통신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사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꾸준한 계단형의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오 점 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십 년간 점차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. 비용은 지급수수료가 가장 많으며 그 외 상품 매입비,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오십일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오십일 퍼센트가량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모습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육십삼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이백십사 퍼센트로 적절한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과 매출채권이며 부채는 선수금입니다. 차입금은 현금 대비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 지급액은 없으며 자사주 매입은 연속 일곱 차례 총 이백육십삼억 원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상 한국정보통신이었습니다.